어?
괜찮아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
어, 네.
어, 신기하네. 신기하네. 아니, 똠양꿍보다 향이
더.
안녕하세요. 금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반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말레이시아 라면을 준비를 했어요. 이게 셰프라고 해가지고 라면이 되게 많아요. 약간 똠양이라고 써있는데 사실 좀 겁나기는 하네요.
약간 여기 보시면 무슨 약간 카레같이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보시면은 제가 좀 열어봤을 때 느낌은 약간 뿌셔뿌셔 느낌처럼 면이 되게 얇아요.
네, 그랬는데 어, 그러네.
그냥 약간 스낵 같아요.
한번 더 보여주고.
가루는 약간 하얗네요. 약간 우리나라 약간 설렁탕면 같이 이렇게 새우 맛을 한번 까봤는데, 여기는 특이한 게 이제 포크는 아까 그대로 있고, 이건 저희는 포크를 어, 한번, 네, 그 여기는 약간 그 액상 스프 같은 게 있네요.
음. 포크가 다 하나하나 다 들어가 있어요. 신기하게.
그리고 보시면 이제 또 궁금해하실 게 건더기인데, 여기는 약간 건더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런 느낌. 어우, 딱이 힘들다.
그 육개장의 그 어묵같이. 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빨개가지고 우리나라 라면이랑 약간 비슷한 색깔?
음. 되게 강하다. 이거 한번 보여줄까요?
어우, <coughs> 약간 빛이 좀 나요.
여기 보면은 여기 겉에는 뭐 버섯 이렇게 고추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이런 모습이 나오네요.
이거는 약간 하얀색 가루고, 아까 사골곰탕 같은 거, 이거는 약간 치즈 가루고, 이거는 약간 신라면 같은 빨간.
맞아, 하얀색 가루. 맞아, 이거 신라면 가루.
여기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 뭔가 이게 딴 뜯는 게 있네.
네, 옆에를 보여줄 수 있게끔.
이거를 이렇게 뜯으면, 아, 이렇게 되네.
이걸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예.
음. <laughs>
팔십 퍼센트의 신라면이나 새우탕면 같은 한국 라면 맛이 나는데, 처음부터 중간에 이십 퍼센트의 약간 그 고수 맛 냄새는 아니고 똠양의 맛이 나요.
어, 똠양.
예.
맞아요. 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진짜.
면은 거의 그냥 육개장, 육개장면, 예, 육개장면 같아요.
그냥 일반, 일반 육개장 면인 것 같아요.
여러분, 면에서도 납니다.
<laughs> 네, 딱 진짜 이거는, 네, 그냥 나쁘지 않아요.
호불호가 갈릴 맛이네요. 아, 근데 나쁘지는 않아요, 진짜. 먹을 맛있어요. 근데 향이, 예, 향신료를 아예 못 드신다 그러면은 도전하시면 안 될 것 같고.
한 입 더 먹어보고. 일단 그 안에 있는 그 seafood 이런 느낌이 보시게 되면 고수랑, 고수랑 이거 뭐냐, 라임, 라임.
음, 맛있어요. 이거는 고수 아닌가요? 실라, 실라시오? 예. 이거 라임. 아, 맞아요. 약간 시큼한 맛이 났어.
태국에서 레몬글래스? 레몬글라스라고 하나? 그게 이제 들어가 있는 그게 있어요. 그거가 아마 들어가서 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국물부터 한번 음, 저어보고.
예. 국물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네, 먼저 드세요.
국물이 좀 맑아요, 이거는. 약간, 약간, 예.
네.
다 드셔보세요. 아무 말나 안 하시고 드셔보세요.
<laughs> 어? 저는 딱 그거, 그 느낌이에요. 오뎅. 오뎅 국물.
오뎅 국물.
오뎅 국물 생각나요, 딱.
팔십구 퍼센트 튀김우동 맛.
근데 얘는 향이 많이 없어요. 똠양 그 향이.
음, 이거는, 이거는 향신료 안 들어갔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냥, 그냥 무난무난한 맛?
네, 그냥 진짜 튀김우동 그 무난무난한 맛.
음.
근데 색깔이 진하진 않아요. 약간,
음, 면이 이게 약간 더 두껍네. 이거 익혀서 보니까.
약간 얘가 국물이 좀 맑은 편이네요. 아까 이거 두 개보다.
보시면 스파이시 치킨이라고 써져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기대가 일도 안 돼요, 지금. 아니, 이거, 이거는 향신료가 아니라 버섯 맛인가? 아, 버섯 맛인 것 같아요, 끝맛에. 여기 보시면 표고가 있잖아요.
음, 표고버섯.
아, 표고향이네.
건강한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예. 아, 매콤한 맛이 좀 올라오네, 끝에.
개인적으로 여기 약간 뭔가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엔 그게 아까 말씀하신 표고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맛있다. 이거, 난, 어, 괜찮은데요?
괜찮죠? 어, 이거, 이거 괜찮아요. 생각보다. 셰프라는 이름을 쓸만한 그런 느낌인가?
음, 아, 아까, 아까도 얘기했듯이 약간, 약간 쏘나타고 약간 그랜저 느낌?
<laughs> 진짜,
약간 더 맛이 약간 고급진 것 같기도 해. 예.
진짜 뭔가 이거 두 개보다는 좀 약간 고급진 느낌?
음, 면이 확실히 좀 더 고소하고 식감도 좀 더 좋고 표고향이 진짜 싹 올라와요. 향신료 느낌보다는 약간 매운 표고탕면 이런 정도 느낌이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셰프 삼총사의 스프를 또 투하하겠습니다. 건디가 뭐 파랑 뭐 유부, 유부인가 뭔지 모르겠네. 파랑 뭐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유부가 맞는 것 같아요. 사진 보니까. 근데 약간 이 스프가 눈꽃 빙수처럼 돼 있네.
<laughs>
아, 이런 향이구나.
네, 약간 매콤한, 얼큰한, 약간, 네.
아, 약간, 약간 커리, 커리 느낌? 약간? 그러니까 그 카레 말고, 카레가 아니라 커리 느낌.
이런 식으로 지금 짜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현지 약간 느낌.
맞아. 어, 이번에는 뭐 무슨 맛이냐면요. 보면은 코코넛 오일? 이거 코코넛 오일인가요?
어, 근데 이거는 너무 입자 고와요.
그래요. 무슨 밀가루 같은 느낌인데? 롯데리아 이런 데 가면 그런 양념 감자에 뿌리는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보니까.
예. 예, 봉투 자체도 그렇고.
네. 어, 이거는 소금? 그죠? 후추랑 소금이랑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소금 맞아요. 강렬한 엠에스지의 맛의 소금.
이, 이게 그 대망의 똠양이네. <laughs> 우리가, 우리가 잘 못 먹는 그 대망의 똠양이에요, 이게.
음,
크리미 똠양 flavor이라고 써 있어요.
홍파이. 크리미 똠양이라니까 더 무서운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더 진한 것 같은데?
어, 여기부터 약간 살짝 똠양 <laughs> 고수 냄새가 살짝,
에이. 어, 아, 나.
살짝 <laughs> 그분이 오셨어요, 여기 안에. 이미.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떠 있어요, 지금. 봐보세요, 여기 보면은.
어, 그러네.
진짜 이게 해외에 보면은 약간 똠양 이런 <laughs> 느낌의 그런 똠양꿍 이렇게 보면은 다 떠 있잖아요.
어, 좋은데요? 네.
국물이 엄청 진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맑지가 않아요, 그냥.
네, 그냥, 네, 면, 면 말고, <clears throat> 면 말고 국물만 보시면 약간 그, 그 외국 음식점에서 그냥 파는 약간 탕, 예.
네, 그런, 네, 그런 느낌의 진짜 숲이에요, 지금 보면은.
어, 맛있다. 이거는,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는, 이건, 이건 요리, 이건 요리예요, 요리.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로 이거는 막 푹 끓인 그런 사골국 같은 약간 이런 진한 맛이 나면서, 예, 이거는 진짜 요리인데?
어, 그런 맛도 나면서, 어, 매콤하기도 하면서, 아, 이거 맛있, 맛있네요.
생각보다 고소해요.
네.
저는 이거 한국 라면에 껴도 될 정도로 맛있어요, 진짜로.
네.
맛있으니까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근데 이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것도 한, 약간 칠십 퍼센트는 한국 맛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그죠, 예.
네, 약간 외국 사람들 겨냥으로 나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건 진짜 맛도 있고 확실히.
약간, 예. 그러니까 약간 한국에서 먹는 컵라면이 백, 백 퍼센트 한국 맛이라고 치면 이, 이 친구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한국적인 맛이 있어요. 나머지 삼십, 사십에 약간 크리미한 맛하고, 어, 약간 크리미한 맛하고 약간 매운맛이랑 섞여가지고.
음, 음, 맞아. 크리미한 느낌.
아, 근데 이거 지금 약간 매운맛이 좀 많이 나지 않아요?
어, 락사. 네, 살짝 매운맛이 나요, 지금.
네, 한국 라면 정도 비슷하거나 아니면 좀 더 매운 것 같아요.
입에서 약간 매, 매운 그 느낌이 살짝 나, 돌거든요.
어, 어.
우리가 기대했던 그 락사예요.
이건 진짜 현지 락사인 거 아니에요?
그러겠죠?
네.
네. 락사. 근데 안에 보면 약간 유부 같은 게 좀 있어요.
네, 맞아요. 유부가 있더라고요.
<coughs> 한 세 번 먹으니까 락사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 맛이 나요?
<laughs> 저, 저, <laughs> 그러니까 나도, 나도 믿었는데.
아, 락사 믿었는데, 저는, 네. 그러니까 이 마-, 국물 한 모금 딱 먹었을 때, 약간 그, 인도의 열차를 딱 탄 느낌? <laughs> 어.
<laughs> 근데 향이 진짜 좀 있어요, 생각보다. 오히려 제가 생각한 락사 맛은 얘가 더 가까워요. 음. 면이랑 또 잘 어울리네요, 생각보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 열차를 타고 환승을 했어요.
<laughs> 그 우리가 거부하려고 했었던 똠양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똠양꿍. 근데 이제 생각을 좀 해보면, 이분들은 똠양이나 이, 뭐야, 아까 락사?
보고, 네,
이런 걸 평소에 많이 드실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김치찌개, 된장찌개 먹듯이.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를 대충 만들면 그런 분들이, 아, 이게 무슨, 뭐, 이게 무슨 락사야? 이게 무슨 똠양이야? 이러, 이러지 않, 않을까요? 그러니까 좀 이 사람들이 약간 로컬에 맞출 거란 말이지, 맛을.
그런 느낌도 있겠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좀, 좀 강하지 않았나, 향이. 더 심한가요?
어, <laughs> 다시 맡아도 어. <laughs>
약간 그 향이 있네. 약간 시큼할 것 같은 향.
그죠.
어, 약간 쏘는, 그러니까 약간 그거 아, 뭔지 아시죠?
예. 레몬그라스랑
약간 묵직한 냄새가 있고, 약간 쏘는, 약간 이 친구는 약간 손흥민 같은 친구네. 약간 공격수네, 냄-, 냄새가.
어, <laughs>
약간 쏘네, 약간. 혹시 몰라요? 또 이게 맛있을지.
어? 어?
괜찮아요?
<laughs> 되게 신기하네.
어, 네.
어, 신기하네. 신기하네. 아니, 똠양꿍보다 향이 약해요.
더 약해요?
약하고 얼큰한 맛이 더 강해요, 지금.
네. 아, 그래요?
라면이라 그런지.
오, 냄새만 맡았을 때는 야, 이거 무조건 좀 심하다 이런, 이런 느낌인데 먹어봤을 때는 되게 시큼한 느낌이 많이 나는데 얼큰하면서 약간 감겨.
그죠? 음, 음. 그걸 잡아줘.
저는 개인적으로 점수 많이 주고 싶어요. 왜냐면 컵라면인데 이 정도 뽑은 거는 그죠?
맞아. 맛이 진짜 괜찮은데?
네.
얼큰함이 진짜 딱, 왜냐면 사실 우리가 똠양은 맛을 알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음.
그거 기대한 거보다 너무 좋아 버리니까.
아니 그래도 이게 뭐 비싸도 한 몇천 원 이하일 텐데 음식점에서 이만 원, 삼만 원씩 파는 똠양꿍 국물 맛이 진짜 나니까 똠양 좋아하시는 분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음. 네. 마- 많이 좋아하시겠는데?
음, 음, 이게 말레이시아 라면들이 전체적으로 면에 간이랑 향이 되게 잘 배어 있습니다.
괜찮죠? 음. 아, 그래서 얇은가 보다.
음, 아, 진짜.
아, 얇은 이유를 이제 알았네. 확실히 한국 거보다 면 맛이 세고 맛있어요. 안에 건더기를 먹었는데 건더기도 좀 간이 잘 돼 있네요.
네. 이게 얼마나 잘 배어 있냐면 면을 먹었을 때 향도 향이지만 면에서 똠양꿍의 시큼한 맛이 싹 와요.
감겨.
어, 감겨요.
감겨서 올라와요.
그게, 그게 감칠맛처럼 감겨요.
맞아. 감겨서 딱 올라오니까. 그러면 우리 이제 다 꺼내가지고 한번 순위를 한번 매겨볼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아까 깠던 게 이거 슈림프 맛이에요.
솔직히 저는 얘네는 좀 제끼고 싶어요. 맛이 저한테는 얘네보다는 얘네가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약간 좀 얘네는 약간 인스턴트 맛이 좀 강하고 얘네는 그나마 인스턴트 맛은 덜 나면서 좀 진한 국물 맛이 나가지고 이 중에 삼 등을 꼽자면 저는 얘가 삼 등인 것 같아요.
표고 향이 진짜 많이 나요.
맞아요. 표고향이.
예, 표고 향이 진짜 많이 나요.
예.
한국, 한국 라면들은 표고버섯 들어있어도 향이 거의 없어요, 진짜 솔직하게.
음. 음. 네.
근데 이, 이 친구는 약간 얼큰한, 얼큰한 맑은 국의 표고 맛이 싹 올라오니까
네. 저는 얘가 삼 등이었던 것 같고.
저는 똠양, 똠양 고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똠양을 좋아했으면 이게 일 위 할 수도 있었을 맛이에요, 사실은.
맞아요. 솔직히 말하면.
네, 진짜 똠양이 진짜 맛있었어요.
예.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똠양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게 삼 위입니다, 저는.
이 위를 뽑자면 저는 똠양인 것 같아요. 사실 락사를 엄청 기대했는데 이거보다는 약간 똠양이 더 나았어서 저는 얘가 이 등이지 않을까.
저는 이 등 표고 하겠습니다.
표고로?
네, 표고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약간 매코, 매, 맑은데 매콤한 맛이 나면서 끝맛에 표고 향이 싹 올라오는 게 맛이 좋았어요.
네.
그리고 이 라면 자체가 이쪽 그 셰프 라면들이 맛이 전체적으로 다 깊어요.
네.
국물이 그냥 막 인스턴트 먹, 막 먹어야지 이런 맛이 아니라 그냥 어디에서 뭐 파는 국물 맛처럼 제가 현지 가서 먹어보진 않았지만 국물 맛이 깊더라고요.
어차피 여기 중에 일 등은 이미 정해진 거기 때문에.
네, 네, 네.
근데 일- 진짜 얘는 정말 <laughs> 맛있어요. 얘는 한국에 있으면 저는 사서 먹을 것 같은 느낌으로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어떻게 추천드리냐면 이거를 한 박스 구할 수 있으면 사셔다가 이 스프만 한 두 개분으로 해서 이제 건더기 스프랑 가루 스프랑 넣고 뜨거운 물 부으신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그 고기 완자나 새우 완자 아시죠?
음. 아, 네.
예, fish ball.
네.
Fish ball하고 그 야채 넣으시고 드시면 진짜 맛있을 거예요. 비주얼도 보시면은 약간 뭔가 있어, 있어 보이는 국물, 뭐 되게 열심히 만든 느낌? 네. 인위적이지 않고 막 낯설지 않은 맛?
음, 네.
네.
이게 한국 사람들 입맛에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준비한 라면을 한번 오늘 리뷰를 해봤어요. 그리고 지금 일 등도 뽑아봤는데 요거는 제가 진짜 강추하는 맛입니다.
아, 저는 만약에 똠양꿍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똠양꿍 맛이 되게 리얼하게 나서.
네, 똠양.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거나 뭐 유익하셨다고 하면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비슷한 류의 여섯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다음 영상도 한번 기대해 주시고, 네, 이 부도 있죠.
아, 이 부도 있는 건가요? 아, 예.
네, 다른 종류의 라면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준비해갖고 또 영상을 찍을 테니까 한번 꼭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금세자였습니다.
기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 너를 위해서야, 위해서야. 이제 조금만 먹자. 네, 지금 손에 있는 거 그거 딱 놓으세요. 네.